태고종 총무원장 도산 스님을 비롯해 태고종 중진 스님 14명이 사단법인 사랑의 빛 임원들과 필리핀 구호활동을 펼치기 위해 2박 4일 일정으로 필리핀을 방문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태고종 구호단은 1억 원 상당의 의류와 친환경 태양광 랜턴 1,000개를 준비해 탑타바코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마을에 랜턴 100개와 사랑의 빛이 마련한 2천만 원 상당의 태양광 가로등과 생필품을 지원했습니다.
빛이 없어서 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 불이 없는 곳에 그 희망의 기틀이 마련될 거 아니냐 해서.
노래가 흘러나오자 너나 할 것 없이 흥에 겨워 춤을 추기 시작하고 마을은 축제 한마당이었습니다.
Dati po madilim pero ngayon po maliwanag na po.
태고종은 지속적인 지원을 위해 마을 주민들과 자매결연을 맺고 그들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한낮인데도 불구하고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았고 앞을 분간할 수 없었습니다.
이 불빛으로 인해서 어린이들이 글을 깨우치고 책을 읽고 공부를 통해서 이 필리핀이란 나라의 그 장래 기둥이.
오후 6시경이 되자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3, 2, 1.
곳곳에 빛이 하나둘 피어나고 어느새 마을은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전기가 없어 밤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오후 7시면 잠을 청한다는 탑타바코 마을 주민들. 태고종이 전한 희망의 빛은 마을을 밝혀줬고 필리핀 주민들의 마음에 꿈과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나눔 실천에 앞장서고 있는 한국불교 태고종이 필리핀 주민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누에바 에시하주에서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